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K five 이 점 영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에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니까요. 지금 당장 차 구매가 아니시더라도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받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기아 K five 이 점 영 럭셔리이고요. 이천십일 년식 이천십일 년 사월입니다. 휘발유 오토 검정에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고요. 자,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인 옵션 사항은 갖춰져 있고요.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바닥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뒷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키로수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스타트 버튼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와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투 채널. 여기 보시면 스타트 버튼, 기본적 옵션 사항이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고요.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되고요. 자, 키로수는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세부 상태 보시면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기아 K five 이 점 영 럭셔리 설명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V자 마크를 클릭하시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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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나오고요. 여기서 한번 클릭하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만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K five 오육오공 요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하겠고요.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도이치오토월드는 수원역 앞에 있고요. 지금 사진 잠깐 보겠습니다. 도이치오토월드는 수원역 앞에 있고요. 수원역에서 택시 타면 기본 정도 나옵니다. 이 안에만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또 외부에 주차장에 차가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오시면 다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새벽 일찍 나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네, 사전에만 미리 연락만 주신다면 내방후 출고 때까지 한 시간이면 출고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까지 설명 다 드렸고요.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K5 이 점 영 럭셔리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자, 차 한 대 사고 팔고도 중요하지만 회원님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자, 뭐 신차도 고장 날 수가 있겠죠. 중고차도 고장 날 수 있습니다. 고장 났을 때 보다 더 저렴하게 이쪽에도 저렴하게 할 수 있도록 뭐 비교해서 이쪽이 더 저렴하면 이쪽에 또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